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짱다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지연문구점님이 구매해주신 구성 소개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지연문구점님은 대량양도 2.8 구매해주셨고 그다음에 4배 적용되셔서 11만 2천원치로 구성해드렸습니다. 그다음에 요청사항에는 주고받고 라벨지를 넣어달라고 적어주셔서 그렇게 맞춰서 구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지연문구점님이 구매해주신 대량양도 2.8 구성 소개 영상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마법비빔 떡메가 5권 들어가고요. 지연문구점님은 키친은 안 좋아하신다고 하셔서 키친은 다 빼고 구성해드렸어요. 요거는 이제 기글 떡메 5권 들어가고요. 이렇게 계란 스케치북 떡메까지 5권 해서 떡메는 총 15권이 들어갑니다. 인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딸기 고면이 인스 50장, 애용냥냥 인스 50장, 동물들의 딸기농장 인스 50장, 일상매미 숲속매미 50장씩 100장 들어가고요. 개나리 소녀들 인스 50장, 그다음에 이거 뭐냐 핑크브라운 단짝 친구 인스, 그다음에 이거는 유니베베 오렌지랑 유니베베 쿠키 50장씩 시영도무송 100장 들어가고요. 말씀해주셨던 주고받고 라벨지 두 종류가 들어가는데요. 이거 바나나 주고받고 라벨지 큰 사이즈랑 유니콘 주고받고 라벨지 조금 작은 사이즈 해가지고 50장 해가지고 각각 50장씩 해가지고 총 100장 들어갑니다. 다음에 이제 대량양도를 넣기엔 금액이 애매하게 남아서 투명 인스랑 몽몽이 좋아하신다고 하셔서 애용야옹야옹 투명 인스랑 그다음에 이거는 놀이공원 님 투명 인스까지 해가지고 총 3세트가 추가로 더 들어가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덤하고 간식하고 쿠폰 명함이 들어갑니다. 지연문구점님은 이제 입금 구매자가 아니셔서 특별 사은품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지연문구점님 대량양도 2.8 구성 소개 영상이었고요. 지연문구점님 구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럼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